올해 초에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변하고 불안하고 답답했던 시간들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 수업을 듣게 된 것은 참 행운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배웠던 것들과 또 역설적으로 이 비대면 시대에 시작된 우리 어, 단단한 인연들, 그리고 제 안에 잠들어 있던 감각들을 어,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흔들어 깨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 대해 좋은 사람들과 퀄리티 있는 교육을 함께 받을 수 있어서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좋은 배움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늦게 합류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어, 많이 신경 써 주시, 주셔가지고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언니들 만날 수 있어서 많이 행복했고 즐겁게 많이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현입니다. 수업을 처음 들을 때는 힘들고 <laughs> 그랬었는데 수업을 듣는 동안 너무 재미있었고 즐거웠습니다. 이 시대에 미디어 수업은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인 수업 같습니다. 좋은 수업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
난생 처음 영상클럽을 만나 기뻤고 즐거웠고 그리고 행복했습니다. 영상미 깡손인 박영미, 그래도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고 우리 멋진 언니 동생들 덕분에 행복한 한 해 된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삼 개월간의 긴 여정을 함께했던 우리 영클 멤버들, 그리고 훌륭하신 박명희 선생님, 영상 미디어라는 새로운 세계를 열, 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열정과 개성으로 똘똘 뭉친 우리 영클 멤버들, 지성과 미모, 미모를 겸비한 박명희 선생님, 앞으로의 여정에는 꽃길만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영클 멤버들 끝까지 함께해요. 모두 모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정인입니다. 영상 미디어 크리에이터 과정을 시작한 게 얼마 전이었는데 벌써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수료식을 한다고 하니까 어, 시원하기도 하면서 어, 아쉽기도 합니다. 음, 뭘 해도 예쁘다고 하고 잘한다고 해주셨던 우리 반 친구들, 그리고 인자한 미소로 가르쳐주신 우리 박명희 선생님, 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음, 물론 과제하느라 또 시간에 쫓겨서 힘들기도 했고 잘하지도 못했지만 어, 절 누구 엄마가 아닌 양정인으로 불러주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힘도 나고 저한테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다른 친구들처럼 뛰어나거나 어, 열정적이지 못하지만 이 수업이 끝나도 어, 왕따시키지 말고 많은 가르침 부탁드릴게요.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반 친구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드디어 수료를 하게 되네요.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자각한 과정이었습니다. 또 한 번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항상 창의적인 팀이라고 되게 칭찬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그런 만큼 개인, 개개인의 개성이 너무 뛰어나서 아마 가르치시는 게 쉽지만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잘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꼭 또 밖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이 수업을 통해서 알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유튜버이든 강사이든 내년에는 우리들 이름 앞에 새로운 호칭이 하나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동안 수업하시느라 전부 다들 고생하셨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고맙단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마지막 시간이네요. 열정 가득하신 박명희 선생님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특히나 끼와 재능이 가득한 우리 동기들을 만날 수 있어서 무엇보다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난생 첫 영상클럽 우리 모임 예쁘게 이어가요.
안녕하세요. 이은정입니다. 아, 수업이 벌써 끝이 나네요. 수업하는 동안 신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뭐 힘들기도 하고 정말 보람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수업하면서 공모전을 같이 했었는데 도움 주신 선생님이랑 유경 선생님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팀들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같이 수업 들었던 우리 반 학생들 다들 너무 열정적이고 재능이 많아서 더 자극이 되고 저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뭐 앞으로도 계속 볼 거니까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상미디어 크리에이터 과정의 정성혜 교육생입니다. 저는 교육을 받으면서 목마름을 해소하러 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우리 박명희 강사님께서는 너무 많은 걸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제 물병이 넘쳐 흘렀던 것 같습니다. 넘쳐 흘려서 요만큼 부족한 것은 제가 앞으로 또 노력해서 가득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교육을 하면서 지냈던 저희 난생처음 영상클럽 교육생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앞으로도 다들 하고자 하는 일에 모두 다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난생클럽 파이팅!
안녕하세요. 영상미디어 크리에이터 양성교육생 진소홍입니다. 처음에 첫 번째는 창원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열정적으로 저희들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음, 같이 공부하신 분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 영상 미디어 교육 과정을 통해서 어, 마흔네 살의 저에게 아주 특별한 음, 선물과도 같은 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신 여기 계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은 물론 같은 동기생들로부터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고 어, 앞으로의 사십사 년은 또 새로운 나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laughs> 어, 그동안 사천에서 창원으로 오가면서 힘들었을 <laughs> 저에게 고생했다고 안아주면서 어, 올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고생했어.
앞으로 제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강좌였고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을 무사히 수료하게 도와주신 센터분들과 선생님, 그리고 동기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진아입니다. 이제 교육을 다 마쳤다고 생각하니 좀 시원하기도 한데 섭섭하기도 하네요. 알찬 내용으로 잘 가르쳐 주신 박명희 강사님 감사드리고 이런 좋은 교육의 장을 펼쳐주신 관장님과 유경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언니랑 동생들도 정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돈 많이 벌면서 만나요. 안녕!